한국 HP는 플렉스 아키텍처 기반의 새로운 네트워크 서비스를 발표했습니다. 유연성, 대역폭, 확장성 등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플렉스 아키텍처는 플렉스패브릭, 플렉스캠퍼스, 플렉스브랜치, 플렉스 매니지먼트라고는 큰 네 개의 솔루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플렉스 네트워크 솔루션은 데이터 센터 내 서버 간 트래픽 성능을 향상시킨 패브릭,
flat하게 좀 더 심플하게
멀티미디어와 유무선 네트워크를 통합한 캠퍼스,
저희뿐만 아니라
지점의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전달에 특화된 브랜치 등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쟁사 장비도 전부 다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다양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제 급변하는 아이티 환경에서 어, 네트워크의 역할이 과거와는 다르게 많이 변화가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 발맞춰서 total 어, 솔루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HP가 네트워크 쪽에서도 이런 아이티 인프라스트럭처의 역할 변화에 어, 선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하나의 이제 선포식이고요. 어, 시장 지배 사업자인 시스코의 과거의 이제 네트워크 어, 그런 환경을 HP라는 어떤 그 혁신적인 전략을 가진 네트워크 솔루션으로 어, 바꿔보고자 이 고객들한테 그 솔루션을 제시하는 어, 다섯 가지 정도로 어, 핵심 요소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하나는 개방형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확장성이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것, 그리고 굉장히 보안에 강력한 그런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측면하고, 어, 또한 이제 급변하는 아이티 환경에 발맞춰 가기 위해서 민첩하게 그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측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런 benefit 외에도 그 전체 총 소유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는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게 에, 고객들이 HP 네트워킹 솔루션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HP는 이 솔루션을 통해 고객들이 원하는 통합 네트워크 환경의 구축과 관리를 쉽게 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미디어잇 최효석입니다.